Packet Tracer 9.2.1.4 Static NAT 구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NAT 없이 테스트를 하고 2부에서는 Static NAT를 구성, 3부에서는 NAT를 사용하여 액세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P 버전 4 구성 네트워크에서 클라이언트와 서버는 개인 주소 지정을 사용해야 됩니다. 개인 주소와 지정된 패킷이 인터넷을 통과하기 전에 공용 주소로 변환해야 하며, 조직 외부에서 액세스되는 서버에는 일반적으로 공용 및 개인 고정 IP 주소가 할당됩니다. 이 작업에서는 외부 장치가 공용 주소에서 서버에 액세스하고 서버 내부에서 수행할 수 있도록 Static NAT를 구성해야 됩니다. 먼저 NAT 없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C1 또는 랩톱 1에서 이와 같은 IP의 서버 웹페이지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랩톱에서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PC1에서 라우터 1 S000의 인터페이스로 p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000에 해당하는 IP를 입력해줍니다. Ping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R1 routing 테이블 및 실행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show running config 명령을 입력해 줍니다. 이와 같이 라우터 1의 NAT를 지칭하는 명령어가 없고 PC1 및 랩톱 1에 사용하는 IP 주소를 나타내는 항목 또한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R1이 NAT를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IP net translation을 입력해주면 아무것도 뜨지 않습니다. 이것은 NAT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NAT를 사용하고 있지 않으니 이번에는 Static NAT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ology를 참조하여 정적 NAT 변환을 생성하여 서버 내부 주소와 외부 주소를 매핑하겠습니다. Static NAT 문을 구성해 줍니다. Configure Terminal IP NAT Inside Source Static 서버의 내부 주소를 입력해 주신 뒤 서버의 외부 IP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Static NAT 문 구성이 완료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인터페이스 구성, 올바른 내부 및 외부 인터페이스를 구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이 있는 쪽이 외부고 이 안쪽이 내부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000에 IP net outside 인터페이스 <clears throat> G00에 IP net inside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은 NAT를 사용하여 액세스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C의 브라우저를 연 뒤 서버의 외부 IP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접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랩톱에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서버에 접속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PC1과 랩톱 1의 서버에 대한 공용 주소에 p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ing 서버의 외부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Ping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랩톱 1에서도 한번 ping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ing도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NAT 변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명령을 사용하여 Static NAT의 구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우터 1에 들어가신 뒤 show running config를 입력해 주시면 아까 확인할 때 없었던 NAT 구성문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show IP NAT translation을 입력해주면 아까 확인하였던 NAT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how IP NAT statics를 입력해 주시면 outside 인터페이스가 어디인지, inside 인터페이스가 어디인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acket Tracer 9.2.1.4 Static NAT 구성에 대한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